현재 시장이 굉장히 애매한 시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동안 약했던 리츠나 배당주, TLT 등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그동안 강했던 TQQQ나 속슬 같은 종목들이 NK트레이드 청산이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큰 폭으로 하락했다가 저점 대비 30%에서 60% 정도 반등이 나온 상황인데요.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생각해서 들고 가실 분들은 상관이 없는 문제겠지만 지금의 수익률에 만족하고 어느 정도 정리를 해나가시는 입장이라면 매도를 통해서 현금은 확보를 했는데 매수할 종목이 없는 시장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저의 투자 원칙은 좋은 종목을 좋은 가격에 사는 건데요. 베스트한 거는 종목이 좋은데 그 종목의 약재가 아니라 시장 악재로 덩달아 하락했을 때 하락한 구간에서 사면은 아주 큰 폭의 반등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리스크 없이 말이죠. 하지만 이런 타이밍 투자의 기회는 자주 나오는 게 아니에요. 미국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기 때문에 이 하락만 기다리고 있으면은 꾸준히 하락 없이 상승하는 이 기간을 다 놓쳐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적립식 투자도 병행하고 있는데요. S&P 500이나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ETF에 꾸준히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일종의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쨌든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금액이 일부 있지만 그 외에 타이밍 투자한 자금이 지금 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저는 TLT와 TMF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사실 TLT와 TMF 역시 저점 대비 꽤 반등한 상태거든요. TLT의 경우 11% 반등을 했고 TMF는 3배 레버리지 상품인데 36% 반등한 상태입니다. 채권 ETF들은 금리 인하가 되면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얼마 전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금리 인하를 시사한 것처럼 9월에는 금리 인하가 확실시 돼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건 이미 주가에 반영돼서 TLT가 상승한 상태인 거고, 중요한 거는 그 이후에도 계속 금리 인하가 이어질지에 대한 것입니다. 그동안의 미국 기준금리인데요. 인하를 시작한 뒤에는 중간에 멈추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중간중간 기준금리가 다시 오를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전고점을 넘지 않는 선에서만 금리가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거든요. 현재도 기준금리가 고점을 찍은 상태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9월달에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갑자기 인플레이션이 튀면서 다시 금리 인상을 하거나 금리 인하가 멈출 수도 있겠지만 전고점 이상으로 크게 튀어오를 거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TLT나 TMF의 현재 가격이 하락으로는 리스크가 적고 상방으로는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TLT는 미국 국채 수익률과 반대로 움직이는데요. 미국 국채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9월달에 기준금리가 내려갈 거라는 전망이 있다면 그보다 앞서서 국채 수익률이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TLT의 주가 역시 기준금리의 변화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한 금리 인하가 한번 시작되면 멈추지 않고 쭉 하락이 나오는 이유가 금리를 인하시켜줄 정도라면 경기가 실제로 안 좋은 경우가 많고 경기가 안 좋으면 주가가 같이 덩달아 떨어지게 되거든요. 지금은 금리 인하가 무슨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인하한다는 얘기만 나오면 주가가 상승하는데 실제로는 금리 인하가 시작되고 쭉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시장 역시 함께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런 시장이 펼쳐진다면 TLT를 통해서 금리 인하 기간 동안의 수익을 챙기고 주가가 하락했을 때 TLT를 수익 실현해서 그 자금을 통해서 좋은 가격에 온 좋은 종목들을 매수하면은 다시 한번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TLT를 모아가서 수익 실현을 했지만 다시 지금 구간부터 TLT와 TMF를 천천히 모아가려고 합니다.